안녕하세요. 기갑소녀입니다. 오늘도 우리 일본 전문가 박도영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박도영입니다.
오늘은 어? 근데 얼굴 살이 왜 이렇게 빠지셨어요?
아, 예. 예전에 영상을 봤더니 너무 심해가지고 <laughs> 살을 좀 빼봤습니다.
네. 아, 진짜 그래서 빼신 거예요? 아니죠? 혹시 감기 걸리신 것 같은데 목소리가.
예, 이제 며칠 됐는데요. 이게 감기는 다 나았는데 목소리가 아직도 좀 돌아오지 않고 있네요.
네. 네네. 아, 요즘 다들 감기 때문에 진짜 난리예요. 저도 아팠다가 이제 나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오늘 좀 목소리가 듣기 싫으셔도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그럼 오늘은 무슨 토픽을 또 가지고 나오셨을까요?
오늘은 같은 역사 얘기인데 일본 얘기는 아니고 고려 얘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고려요?
예.
음, 어떤 얘기죠?
요즘 케이비에스하고 넷플릭스에서 하는 고려 거란 전쟁이라는 드라마가 화제인데요.
음. 아, 네. 저도 그거 요즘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제 사극을 진짜 엄청 좋아하거든요. 되게 현실적으로 나오잖아요, 전쟁이. 무기나 복장의 고증과 전투씬이 이전의 사극들과는 완전히 다르다. 차별화됐다. 그래서 요즘 칭찬도 자자하고 시청률도 꽤 높던데요?
그렇죠. 예, 장안의 화제입니다.
네. 음.
그런데 일 화 때부터 이목을 확 잡아끄는 무기가 하나가 나오거든요.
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뭘까요?
검차 얘기하시려는 거죠.
예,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럴 것 같았어. 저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검차라는 것이 그 수레 칼하고 창을 꽂은 이를테면 이제 그 시절에 기갑장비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 또 기갑소녀님이 기갑 전문 아니시겠습니까?
네. 네. 그쵸. 제가 기갑소녀죠.
그래, 그래서 채널의 성격에 맞는 토픽이 아닐까 싶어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어, 음.
기다려! 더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라! 거리가 되면 호각을 풀 것이다! 지금!
드라마에서는 검차가 거란의 침입을 막아내는 고려의 핵심 병기로 묘사되고 있는데, 어, 실제 역사에서도 그런가요?
예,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그 일 화에 나오는 그 검차가 등장하는 장면이 천십구 년에 강감찬 장군이 이끌던 귀주 대첩대의 모습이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실제 검차의 역사는 이때보다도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갑니다.
음, 음,
검차가 본격적으로 활약을 하는 게 이제 드라마에서는 칠 회 때부터인데 이때가 귀주대첩의 칠 년 전인 천십 년 통주전투 때입니다.
음, 네, 네, 네. 어, 통주전투라고 하면은 고려 장군 강조가 거란의 야율 문순호에게 크게 패했던 전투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뭐 우리나라 뭐 여러 전사를 통틀어서 뭐 역대 최악의 패배라고 불리는 그 그런 전투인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이 검차가 가장 활약을 했던 전투가 또 이 통주 전투이기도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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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제 강조라는 인물은 그 거란과 사이가 좋았던 목종을 폐위를 시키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현종을 옹립시켰던 사람입니다.
음, 음,
이것 때문에 거란이 그 강조를 벌하겠다는 뭐 그런 빌미를 삼아가지고 고려를 이제 침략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 전투에서는 이제 고려가 패했지만은 검차가 여기서 엄청나게 활약을 하게 되거든요.
음, 네.
고려사 백이십칠 권을 보면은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음.
강조는 군대를 이끌고 통주성 남쪽으로 나가 군사를 셋으로 나눠 강물을 사이에 두고 진을 쳤다. 하나는 통주 서쪽에, 하나는 통주 근처의 산에, 하나는 성에 붙여서 군영을 만들고 그 자신은 통주 서쪽에 머무르고 있었다. 강조는 검차로 진을 쳤는데 거란의 군병이 쳐들어올 때마다 검차와 합공하여 이를 물리쳤다. 결국 상대를 가볍게 여기는 마음이 생겼고 강조는 바둑을 두는 여유를 부리기까지 했다.
다 좋은데 마지막에 바둑을 뒀다는 건 뭐예요?
아, 그게 또 이제 안타깝게도 그 부분이 이 통주전투의 흐름을, 전체적인 흐름을 뭐 결정짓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네, 네.
이 전투에서 초반에는 고려군이 우세했습니다.
음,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거란군의 중장기갑병들이 이 검차 앞에서 완전히 속수무책이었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사실 검차는 이때 거란군이 처음 봤던 무기가 아니었어요. 강조보다 훨씬 앞선 시대의 인물인 서희 때에도 이 검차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외교 담판으로 강동 육주를 얻은 그 서희를 말씀하시는 게 맞죠?
예, 맞습니다.
네, 네.
그 서희가 맞는데 그때도 상대가 거란이었어요.
음,
그때도 거란은 고려가 송나라하고 친하게 지낸다는 이유로 침략을 했었는데 소손녕이라는 거란군 장수가 대병을 이끌고 와서 고려를 압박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음, 음, 네.
군사적으로는 거란이 훨씬 더 유리했었습니다.
음,
그런데도 거란이 고려하고 외교적인 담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때도 거란군의 기병이 검차에 막혀가지고 전황이 교착 상태에 빠졌었기 때문입니다.
음, 음, 음. 음, 서희의 외교 담판이 구백구십삼 년이니까 거란의 기병들은 칠 년 동안 검차에 대한 파해법을 찾지 못했던 거죠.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음,
거란의 주요 활동 무대가 만주 같은 대평원이다 보니까 기병들이 위력을 발휘를 하는 건데, 이게 고려 쪽으로 다가오면 일단 산악지대가 많아지잖아요.
음, 음, 음,
말들이니까 이제 산악지대에서 당연히 기동력이 약화가 되고, 또 그런 지형 사이사이에 검차 같은 그런 대기병 무기들을 매복시켜 놓으니까 기병의 위력이 반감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음, 음,
근데 고려뿐만이 아니라 송나라도 검차와 비슷한 무기를 썼었어요.
음. 네.
뭐 그걸 항전차 혹은 뭐 코끼리를 닮은 모양을 한 상전차라고 부르는데, 이게 송이 고려의 영향을 받아서 이걸 만든 건지 아니면은 고려가 송의 영향을 받아서 만든 건지 그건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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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은 커다란 수레에다 창을 꽂아서 기병을 상대하는 장애물로 써야 되겠다는 발상은 동아시아 사회에서 공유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네요. 옛날 전쟁에서 기병들이 기갑부대에 곧잘 비유되곤 하는데 이 검차는 그런 기갑부대를 막는 이동식 용치 같은 역할을 했었던 거네요.
그렇죠. 예, 용치 같은 역할을 했다고 볼 수도 있고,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이 차 대전 때 많이 쓰였던 구축전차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돌격해오는 적의 전차를 매복해 있다가 공격하는 그런 이제 구축전차 비슷한 뭐 그런 역할을 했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확실한 거는 이 검차라는 거는 공격보다는 방어에 특화된 무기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쵸. 공격은 아무래도 기동성이 뛰어난 기병들이 했었을 테니까.
그렇습니다.
음,
이 기병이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이전에는 검차 같은 그런 이제 전투용 수레들을 이용해서 적진을 돌파하는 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기병의 기동성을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
네. 음, 그쵸.
그래서 기병이 발달한 이후부터는 직접적인 공격 무기로서 이런 이제 전투용 수레를 이용하는 경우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음, 음, 음,
하지만은 이게 여전히 방어용으로는 그 효용 가치가 있었던 거죠.
음. 검차가 대형을 이뤄 달리는 모습을 보면은 마치 팔랑크스를 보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예, 맞습니다.
네.
뭐 팔랑크스랑 아주 뭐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리스의 팔랑크스가 썼던 장창의 길이가 이 점 사 미터, 이 점 오 미터 이 정도의 길이라고 그랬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검차의 길이도 아홉 자, 아홉 자가 이게 대충 이 점 칠 미터 정도입니다.
네. 음, 음,
아홉 자라 그랬으니까 길이로만 따져도 그 장차의 길이랑 비슷하고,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팔랑크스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게 거란군을 꼼짝 못하게 했던 검차를 갖고 있던 고려였는데, 그 전투에서는 왜 패한 거죠?
이게 안타깝게도 그 고려사에 기록되어 있던 그 바둑, 그 바둑 부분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음. 아, 바둑. 아, 바둑, 바둑. 음.
그 강조가 검차로 얻은 승리에 이게 너무 도취가 되었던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거란군이 이제 우습게 보였던 겁니다.
네.
굉장히 강력한 기병을 가지고 있다고 겁을 내고 있었는데 검차를 상대, 써서 상대해 보니까 뭐 쉽게 무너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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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아, 거, 거란군이 이거 별거 아니구나. 우리가 뭐 조금만 뭐 이렇게 해도 쉽게 상대할 수 있는 그런 군대구나라고 방심을 했던 거죠.
맞아요. 드라마에서도 검차를 정, 정면 돌파하는 건 불가능하니까 이렇게 뒤를 돌아서 기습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예, 바로 그겁니다. 거란군이 그때까지 검차를 거의 칠 년 이상 상대를 하고 있었는데도 파훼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옆을 뚫는 우회 전술을 택했는데 고려가 방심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장수는 바둑을 두고.
음.
그러니까 그 분위기 자체가 그 당시 부대에 퍼져버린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기습을 허용하고 강주는 생포되고 뭐 삼만 명 이상의 뭐 사상자가 발생하는 대패를 기록하게 된 겁니다.
음.
그 여기서 그 드라마 일 화 때 귀주대첩 때 장면으로 이렇게 되돌아가 보면은 강주의 통주 전투로부터 귀주대첩은 또 구 년의 세월이 더 지난 시점이거든요.
음. 음. 네네. 네.
근데 이때도 여전히 이제 검차가 거란군을 막아내는 그런 유용한 무기로 쓰이고 있었습니다.
음. 그래도 거란군은 검차에 대해서 이런저런 대응들을 많이 하던데요.
그렇죠.
음.
아무래도 세월에서 얻은 노하우라는 걸 무시할 수가 없는데 그 거란군이 검차가 나타나자 갑자기 대형이 갈라지더니 거기서 통나무를 든 병력들이 나와요.
음. 음. 음.
그 통나무를 검차 앞으로 굴려놨습니다.
음.
그러면은 수레가 통나무에 끼어서 바퀴가 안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쵸. 안 움직이지.
그 틈을 이용해서 병력이 검차 밑으로 들어가서 고려군 병사들의 무릎 아래 발목 쪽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게 나름대로 그때 이제 거란군이 발견한 검차에 대한 파훼법이라고 볼 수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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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pped and ready. 여기까지 오늘도 재밌는 고려의 검차 얘기 잘 들었습니다.
예,
<laughs> 제가 워낙에 역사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은 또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더 많은 얘기, 재밌는 얘기 가지고 와주시고요. 오늘도 여기까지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어요? 잘 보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이, 좋아요, 알림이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